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장관님.
네.
오늘 윤석열 대통령 대국민 담화문 발표한 것 중에서 보건복지 관련된 부분은 주무부처 장관이시잖아요.
제가 발표 내용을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발표됐는지 대통령의 워딩이 어땠는지 파악하셨습니까?
아, 제가 아홉 시 반 회의 들어오는 바람에 못 봤는데요, 아직까지는. 예.
그러면은 관련해서 어떤 내용을 포함시켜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실과 소통한 적 있습니까?
뭐 저희는 뭐 늘 말씀을 드리니까 아마 어, 거기서 중요한 사항을 말씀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살펴볼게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약자 복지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서비스 복지의 수혜 대상도 지속적으로 늘릴 것입니다. 그랬어요.
네.
여기서 좀 문제라고 탁탁 걸리는 워딩 있으세요?
어, 정부의 정책 방향은 맞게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약자 복지라는 개념을 학계에서 지금 씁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음, 뭐 학문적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학, 그 학계에서 안 쓴다고 해가지고 쓰지 않는다고 해갖고 정부가 그거를 뭐 못 쓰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약자 복지를 얼마나 제대로 확충하느냐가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약자 복지라는 개념 자체가 복지가 국민에게 줘야 되는 어떤 시혜의 대상이라는 전제를 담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근데 복지가 그런 거예요, 장관님? 아니지 않습니까?
아,
국민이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를 국가가 보장을 해주는 게 복지예요.
예, 거기에 동의.
그런데 그런 거를 다 그렇다 치더라도, 그리고 몰라서, 몰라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한 말에조차도 정부의 예산 의지는 담겨 있지 않아요.
네.
여기서 보면은 지속적으로 확대를 하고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서비스 복지 수혜 대상 지속적으로 늘린다 그랬는데, 장관님, 어린이 재활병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운영비 관련해가지고 예산 책정 얼마 됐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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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운영비는 반영이 안 돼 있는데, 예,
빵원이죠. 제가 지난해 국감 때 이거 지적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장관님?
음, 하셨습니다.
근데 올해도 왜 이래요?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한 약자복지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서비스 복지 수혜 대상 지속적으로 늘리는 거예요?
의원님 이제 개별 사업으로 평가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이제 네.
장관님, 큰 기치에 대한, 큰 방향성에 대한 평가를 사업으로 평가를 하지 그럼 뭘로 평가를 해요?
아, 예. 근데 저희가 그 주, 기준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장관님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제가 이거 지적할 때마다 좋은 점 지적해 주셨다 슬라이드 보세요. 제도 개선하겠다, 검토하겠다고 반복적으로 말씀하셨어요.
네, 말씀 네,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런데 편성 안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좋은 점 지적해가지고 제도 개선한 거예요?
아니지 않아요?
예.
그 다음에 대통령이 또 뭐라고 오늘 말씀하셨냐면 의료개혁은 국민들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차분하고 꼼꼼하게 추진해 나가겠다라고 하셨어요.
그 재정 당국과 더 협의하겠습니다. 네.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이천 명 밀어붙이는 바람에 내년에는 오히려 의사 수가 줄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당 대표와 대통령 사이에 이거 가지고 파워게임하고 국민 생명 판돈으로 거는 바람에 아사리판 돼 있지 않습니까? 관련해가지고 유감이다. 사, 사과, 사과 말씀 하나도 없으셨고요. 걱정하시지 않도록 차분하고 꼼꼼하게 추진해 나가겠다고 했어요.
네.
정말 뻔뻔스럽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그러면은 앞으로 걱정하시지 않도록 이런 예산이 편성이 돼 있는가? 이 완전 정책 실패로 인해 가지고 지금 건보재정 완전 주머니 돈 쓰듯이 팍팍 지금 뽑아 쓰잖아요. 무슨 자판기예요, 건보재정이? 캔커피 뽑아 마시듯이 필요할 때마다 눌러가지고 뽑아 쓰게. 그러면서 국고 투입 얼마나 돼요?
국고 투입은 이제 별도로 오 년간 십조를 저희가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저는 장관님 양심의 문제라고 생각을 했, 해요. 이만큼 갖다 쓰겠다고 했으면 건보료를 올리는 것이 불가피하다고 현실적으로 답을 하고 욕을 먹든가 아니면은 적어도 법정 기준은 지켜서 국고 지원 차질 없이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지난 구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건정심에서 복지부가 뭐라고 했냐면 현재 연말까지 이 상황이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한다.
네.
내년까지 지속된다면 비상진료가 아닌 제도를 수립해야 한다고 판단한다. 건보재정 외에 다른 정부의 정책, 대책은 검토 후에 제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취지로 발언한 것이 확인이 됐어요. 다시 여쭐게요. 이게 대통령이 말한 국민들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차분하고 꼼꼼하게 추진해 나가는 겁니까? 정부 정책 실패에 따른 의료 대란 올해면 끝납니까, 장관님?
그 대통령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정확한 워딩은 제가 모르지만,
제가 정확한 워딩 읽어드렸어요.
예.
올해면 끝납니까?
아, 올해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그, 그거의 하나의 기제로서 여야, 여야 의정협의체가 발족이 됐으니까 국민들께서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의료개혁을 차분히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보재정 계속해서 빼먹는 거 외에 다른 정부 정책 내년도 예산안에 뭐가 있습니까?
아, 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재정에서 본격적으로 지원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이조 원, 그리고 향후 그 오 년간 십조 원 들어갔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어, 정부 정책, 정부의 의지를 어, 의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법정 기준은 도대체 왜 안 지켰습니까?
아, 그것은 이제 저희가 재정 당국하고 잘 설득을 못했는데 전년 수준은 반영을 했는데 아까도 어, 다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번에 예산 심의 과정에서 증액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례적으로 연속해서 동결됐던 건보료 인상 압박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하나요?
예, 그거는 지금 현재 준비금 등을 감안을 해서 저희가 충분히 지속 가능성을 유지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그렇게 동결을 시킨 것입니다.